오늘도 안주거리 잡으러 물가에 나왔습니다. 며칠 전에 왔을 때만 해도 이 밤이 아직 덜 익어서 터지지 않았었는데 벌써 터지기 시작했네요. 되게 금방 익습니다. 요즘에는 시간이 정말 빨리 가는 것 같습니다. 여름이었는데 금방 가을이 됐네요. 와, 저거 진짜 잘 익었다. 완전 탐스럽게 잘 익었죠. 이제 가을도 됐으니까 잡아서 먹어봐야 될 녀석이 있는데, 이 녀석들은 이렇게 얕고 물살이 센 곳에는 잘 없고 이렇게 물이 좀 고여 있는 곳에 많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땀 좀 잠깐 식혔다가 포인트 찾으러 계속 상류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은 이렇게 땀도 많이 나고 물놀이도 즐길 만한 날씨인데 이제 1, 2주만 지나면 추워서 이렇게 물에서 놀지도 못할 겁니다. 포인트에 도착했습니다. 포인트가 아기자기하니 너무 예쁘죠? 여기는 이제 물이 흐르다가 살짝 고였다 가는 곳이고 지금 위아래로 다 수초밭입니다. 다 수초밭이고 바닥은 살짝 뻘로 돼 있어서 오늘 제가 대상으로 하려는 녀석들이 살 것 같습니다. 포인트 아기자기하니 너무 예쁘죠? 지금 보니까 여기 폐통발이 있네요. 여기 주민분들이 통발로 뭔가를 잡았었던 흔적이 있습니다. 저는 이 평지 여기다가 두는 것보다는 이쪽 수초나 아니면 아예 저 안쪽으로 들어가서 저쪽 수초 안에다가 한번 설치해 볼 생각이에요. 일단은 수심이 생각보다는 깊습니다. 고기들도 꽤 있고 지금 이게 역광이라서 안 보이실 텐데 한번 들어가 볼게요. 와, 오, 수심이 깊네. 오, 바지가 다 젖을 정도입니다. 포인트 굉장히 예쁘죠? 공간만 좀 넓으면 낚시해도 재밌겠다.
오, 여기 보시면 지금 검정말들 엄청나게 많죠. 이게 보이실지 모르겠어요. 이게 다 검정말이거든요. 요 사이에 놓으면 좋을 것 같네요. 오늘은 두 개를 설치할 건데 일단 요 사이에 하나 두고요. 지금 느껴지실지 모르겠는데 바닥이 다 뻘입니다. 이렇게 흙 보이시죠? 이런 곳에 사는 녀석들이라서 기대가 굉장히 됩니다. 제가 좀 긴 바지를 입고 왔으면 저 안까지 들어가고 싶은데 가을에 뱀이 많잖아요. 그래서 저긴 좀 위험할 것 같고 요 근방에다가 하나 일단 설치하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아예 조금 얕은 곳 저쪽으로 올라가 볼게요. 지금 포인트 분위기만 보면 악어도 <laughs> 살 것 같은 분위기입니다. 너무 좋네요. 여긴 고기 무조건 있겠다. 오, 여기도 괜찮죠? 물이 이렇게 살짝 흘렀다가 가는 곳이고 여기는 수심이 좀 낮습니다. 요 사이에다가도 하나 두면 좋을 것 같아요. 바로 세팅 한번 해볼게요. 안쪽이 공간이 너무 협소하니까 여기서 설치해서 갈게요. 오늘도 통발 두 개 사용할 거고요. 일단 찐버거랑 아쿠아텍 이렇게 반반 섞어주고 여기에 이거 고양이 사료거든요. 요거 하나 이렇게 넣어서 섞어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이구 어이구. 이런 포인트는 진짜 뭐가 있을지 모르기 때문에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먼저 이 원형 통발은 저 안쪽 깊은 곳에 설치해 보도록 할게요. 이 검정말 사이에, 그리고 이 풀은 뭔지 모르겠는데 이 풀들 사이 여기다가 바닥을 찍어야 되거든요. 꼭 바닥에 이렇게 꼭 닿게 설치해 줄게요. 이게 지금 수초가 바닥에 많아 가지고 잘 설치해 놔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이 검정말로 다시 이렇게 덮어 둘게요.
됐다.
이렇게 두 개 설치했고요. 이거는 한 이틀 정도 있다가 확인하러 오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상류 쪽에 낚시 포인트 있나 좀 둘러보다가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아침 스케줄 끝내놓고 지금 오후에 통발을 확인하러 가고 있습니다. 사실은 한 2, 3일 정도 묵혀놓고 싶었는데 내일 큰 비 소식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통발 떠내려갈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조금 일찍 나와봤어요. 포인트로 딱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물이 어제보다 잔잔해져서 지금 고기들 노는 게 보이네요. 꽤 굵직한 녀석들 놀고 있는 게 보이는데 제 생각엔 갈겨니 같네요. 바로 들어가 볼게요. 여기가 생각보다 수심이 깊어가지고 차가워. 일단은 저 안쪽에 있는 것부터 한번 확인해 볼게요. 여기쯤에 놨던 것 같은데, 어? 어디 갔지? 어라? 수초가 너무 많아가지고 어디다 놨는지 모르겠습니다. 아, 발 밑에 있었네요. 바로 확인해 볼게요. 과연. 오. <laughs> 대상어종들 꽤나 잡혔고 굉장히 다양하게 잡혔네요. 여기는 비교적 좀 얕은 곳에다가 뒀던 건데 보이네요. 뭐가 있나? 떡밥은 다 풀리지도 않았네 아직. 오호, 있다. 여기도 꽤나 들었습니다. 대상어종들도 있고 일단 두 개 딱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와, 생각보다 많이 잡혔습니다. 와. 예상대로 진짜 어마어마하게 엄청 잡혔습니다. 빠르게 방생할 것들 방생하고 가져갈 것들 가져가도록 할게요. 일단 뭐 제일 많은 거 갈겨니. 여기가 물이 맑긴 한 것 같아요. 갈겨니도 살고 있고요. 이 갈겨니들은 전체적으로 다 한 번에 방생해 줄 거고요.
이게 진짜 맛있는 고기죠. 얼룩동사리도 있고, 얘는 발색이 살짝 특이한데 얘도 얼룩동사리 맞는 것 같습니다. 이 녀석들도 가져갈 거고요. 그리고 붕어들이 좀 잡혔어요. 보시면 붕어죠, 붕어. 작아서 어이구 방생해주고요. 어이구 어이구 미안해. 방생해주고, 이렇게 갈겨니들은 지금 숨을 못 쉬는 것 같아서 빠르게 다 방생해 줄게요. 갈겨니가 너무 많습니다. 갈겨니는 뭐 수십 마리 잡혔어요. 얘네들 빠르게. 참붕어도 있는 것 같네요. 방생해주고요. 잔챙이들이 많이 잡혀서 빠르게 방생해주고요. 여기는 피라미랑 갈겨니랑 같이 서식하네요. 이거 한번 보여드리고 싶긴 했었는데 차이가 느껴지실지 모르겠어요. 얘는 눈이 조금 더 작죠. 그리고 이렇게 빨간 점이 있고, 얘는 약간 노란 빛깔이 나고 얘는 약간 분홍 파란 빛깔이 납니다. 지금 혼인색이 안 올라와서 차이가 살짝 안 나는데, 혼인색 올라오면 얘는 노랗고 얘는 파랗습니다. 방생해주고요. 수컷 기준이에요. 얘네가 이런 좁은 곳에 있으면은 숨을 못 쉬어서 금방금방 죽을 수가 있기 때문에 빠르게 방생해 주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버들치도 있네요. 버들치가 씨알이 굉장히 좋습니다. 굵죠? 버들치는 가져갈 생각이고요. 오늘은 고기가 조금 많이 필요해요. 얘네를 통째로 넣어서 요리를 할 거기 때문에. 아, 그리고 대상어를 말씀 안 드렸네요. 오늘 대상어가 이 미꾸라지였습니다. 이게 미꾸라지인지 미꾸리인지 한번 동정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자연산 미꾸라지 오늘 대상어였습니다. 자연산 미꾸라지도 꽤 들었기 때문에 얘네들은 당연히 다 가져가고요. 일단 붕어도 넣으면 맛있거든요. 붕어는 방생해 줄게요. 붕어 요리는 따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작아서 방생해 줄게요. 그 논두렁에 있는 작은 양식 미꾸라지보다는 이렇게 자연에 있는 오래 산 좀 굵은 미꾸라지를 잡고 싶었습니다. 그래도 저 한 끼 먹을 양은 될 것 같고, 보니까 얼룩 동사리랑 버들치 그리고 미꾸라지입니다. 사실 대상어종이 미꾸라지였기 때문에 이 미꾸라지만 좀 많이 들어왔어도 좋았을 텐데, 미꾸라지는 뭐 한 7, 8마리 되는 것 같아요. 일단은 이렇게 해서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제 키보다도 높게 자란 늪지대 같은 포인트에서 재밌게 놀다 갑니다. 저는 이제 집에 가서 보양식 맛있게 만들어서 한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집에 잘 도착해서 씻고 재료 사오고 그러는 동안 살짝 해감 아닌 해감을 해줬는데, 산소가 부족해서 죽은 녀석들도 있기 때문에 일단 분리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미꾸라지는 손질이 방법이 다르기 때문에 미꾸라지만 조금 분리를 따로 해둘게요. 동사리 씨알도 좋은 편이네요. 얘네가 자연에서 꽤 오래 살았던 것 같죠. 지금 씨알이 거의 20cm가 넘고 굵기도 굉장히 좋습니다. 맛있겠네요. 바로 손질 해줄게요. 얘는 일단 빼두고 비늘 다 쳐주고 지느러미 제거하고 내장 제거하면 끝입니다. 빠르게 해줄게요. 그 다음에 이렇게 입부터 들어가서 한 번에 그냥 항문 밑부분까지 이렇게 갈라서 내장 싹 제거해 줄게요. 그리고 한번 닦아주면 엄청 깔끔하게 손질됐죠. 이 지느러미를 제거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데 저는 깔끔하게 먹기 위해서 이 큰 녀석들은 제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동사리만 따로 잡아서 탕을 끓여 먹었었는데 와, 진짜 맛있더라고요. 오늘 요리도 기대가 됩니다. 이렇게 동사리랑 버들치는 손질 끝났고요. 이제 미꾸라지 손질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미꾸라지 손질해 줄 건데 얘네 손질이 조금 미안하죠. 여기다 이제 소금을 뿌려서 애들 진액을 이렇게 빼줄 거예요. 굉장히 튈 텐데 저는 이 위에다가 그냥 뿌려줄게요. 미안하다. 일로와. 이렇게 해서 기절하고 진액 빠질 때까지 한참 둘게요. 이제 어느 정도 기절했고요. 보시면 진액이 엄청나게 나와요. 이 진액들을 싹 닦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진액 나오는 거 보이시죠? 이런 거를 깔끔하게 해야 맛이 또 깔끔해집니다. 이제 요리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팬에 참기름 조금 여유롭게 둘러주시고요. 여기에 이 생선들을 한번 볶아줄 겁니다. 좀 튈 수도 있겠는데 이렇게 한번 이렇게 살짝 볶아주는 겁니다. 이러면은 잡내도 잡히고 좋습니다. 고소해지고요. 저희 어머니가 민물고기 요리를 진짜 잘하세요. 그래서 어머니랑 똑같이 하고 싶은데 진짜 손이 너무 많이 갑니다. 야채도 미리 무치고 그래갖고 저는 그런 스킬은 없어서 제 스타일로 한번 해볼게요. 튀지 않게 조심해서 넣어야 돼. 지금부터가 시간이 오래 걸릴 건데 이 상태로 거의 뭐 40분 이상 이 살들이 다 으깨질 정도로 푹 끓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팔팔 끓기 시작하면 첫 번째 올라오는 거품 요거는 빼줄게요. 요거는 잡내를 유발할 수 있어서 첫 번째 거품만 빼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부터는 빼주지 않을 겁니다. 이 민물고기 또 감칠맛이 너무 빠질 수도 있기 때문에 이 상태로 이제 제 생각에는 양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서 최소한 40분은 끓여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이렇게 누르면은 다 으깨질 정도로 완전 끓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채소들 먼저 손질해 주도록 할게요. 저희 어머니가 이 요리를 굉장히 잘하시는데 그래서 어머니한테 전화를 해봤는데 생각보다 손이 많이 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좀 간편하게 제 스타일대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먹기 좋게 썰어서 채소들 다 옮겨 둘게요. <laughs> 보시면 여기 지금 알 보이세요? 요런 게 또 감칠맛을 만들어내는 겁니다. 미꾸라지는 내장을 제거하지 않기 때문에 요 알이랑 이 안에 뭐 난소 요런 것들에서 또 깊은 맛이 나는 거고요. 빗줄기가 점점 굵어지네요. 지금 45분 정도 삶아줬고요. 애들이 굵어서 조금 더 시간이 걸리긴 했는데 이제 이렇게 누르면 숭덩숭덩 썰릴 정도로 삶아줬거든요. 이제 이거 체에 걸러주도록 하겠습니다. 냄새가 엄청 좋습니다. 쏟아지면 안 되는데 잘 부어줄게요. 이제 이거를 잘 잡고 이렇게 으깨 줄 겁니다. 이게 믹서기에 하는 방법도 있고 압력밥솥에 이렇게 쪄서 하는 방법도 있는데 저는 일단은 그냥 채로만 한번 걸러 볼게요. 진짜 깔끔하게 드시고 싶고 민물고기 잘 못 드시는 분들은 이 상태로 여기 내려온 이건 거의 그냥 살이라고 보시면 되죠. 지금 살만 섞여 있는 상태인데 요걸로 드시면 되고요. 저같이 이렇게 좀 감칠맛, 그러니까 민물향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요거를 믹서기에 한번 갈아줄 겁니다. 믹서기에 한번 갈아서 또 굵은 녀석 한 번만 걸러낸 다음에 그대로 사용하도록 할게요. 일단 잘 갈리게 물, 육수 조금만 넣어주고요. 그리고 갈아 놓은 거 1차로 간 거 다 넣어줄게요. 처음에는 살살 체에 한 번 더 걸러주겠습니다. 그렇게 갈았는데도 보시면 여기 장가시랑 뭐 비늘 같은 거 조금씩 남아 있어요. 요 정도 이렇게 해서 이 건더기만 남기시고 보시면 완전 회색 빛깔이 됐죠. 이렇게 지금 굉장히 고소한 냄새가 나는데 이대로 먹어도 진짜 무슨 콩국 먹듯이 엄청 고소하고 비린내 하나도 안 납니다. 이 상태로 이제 요리 시작해 볼게요. 생선살 아까우니까 깔끔하게 넣어주겠습니다. 여기에 재래식 된장 여유롭게 넣어줍니다. 다른 간은 거의 안 할 거고 된장 베이스로 만들어 볼 생각이에요. 잘 풀어주세요. 지금 육수가 얼마나 진하냐면 된장을 그렇게 많이 넣는데 색 변화가 없죠. 그 정도로 굉장히 진한 상태입니다. 살짝 꿀쩍합니다.
어우, 간은 딱 좋고요. 이제 부수재료들 넣어볼게요. 여기에 이제 채소들 넣어줄 건데 이 근대도 사실 한번 데쳐서 넣는 게 좋거든요. 근데 저는 그냥 바로 넣어줄게요. 한참 끓이면 됩니다. 그리고 이 시래기도 미리 양념으로 이렇게 묻혀서 재워뒀다 하면 더 좋지만 저는 그냥 바로 할게요. 이건 여유롭게 넣어줄 겁니다. 굉장히 맛있으니까요. 그리고 식감 좋게 하기 위해서 느타리 버섯도 이렇게 찢어서 대충 넣어주고요. 다진 마늘도 조금만 넣을 겁니다. 그러니까 최대한 맛을 좀 방해를 안 할 생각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추어탕류 끓이실 때 뭐 제피가루도 넣고 산초 넣으시는 분들도 계시고 방아잎도 넣고 그러는데 저는 있는 게 없어서 생강가루만 살짝, 많이 넣으면 안 되니까 조금만 요만큼만 넣어줄게요. 보통 여기다가 국간장으로 간을 많이 하시는데 저는 소금만 살짝 넣도록 하겠습니다. 소금 간을 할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 살짝 얼큰하게 고춧가루 넣어주도록 할게요. 그냥 이대로 먹어도 괜찮은데 저는 살짝 얼큰하게 먹고 싶어서 고춧가루 넣어줄 겁니다. 간이 맵기를 좀 볼게요. 좋습니다. 여기 고추도 들어갈 거기 때문에 일단 여기다가 이제 파 썰어놨던 거 넣고요. 파에서 또 단맛이 나기 때문에 살짝 감칠맛 올려주고요. 여기에 매운 고추 썰어주고요. 그리고 보기 좋게 홍고추도 썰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런 어탕류 할 때는 파를 저렇게 크게 썰면 안 되는데 저는 좀 크게 썰었어요. 맛있겠다. 간 한번 보고요. 아유, 됐습니다. 사실 여기에 들깨가루를 좀 넣으려고 했는데 지금 충분히 고소하네요. 좀 고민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부추 올려서 한쪽에 이렇게 올려서 마무리하고요. 제가 소면을 <laughs> 삶아놨어야 되는데 소면 삶는 걸 까먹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소면 빨리 삶아놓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먹어볼게요. 드디어 완성됐습니다. 먹어볼게요. 밖에 비도 오고 분위기 너무 좋네요. 중간중간 뭐 간은 많이 봤는데 국물 진짜 진합니다. 와, 대박이다. <laughs> <laughs> 이렇게 말고 아예 푹푹 떠가지고 이 채소를 먹는 겁니다. 채소를 푹 익혀가지고 굉장히 부드러워졌어요. 오, 부드러워. 푹 익히길 잘했습니다. 굉장히 부드럽네요. 와. <laughs> 바닷고기에서는 흉내낼 수 없는 이 민물 구수한 맛이 있어요. 와, 진짜 너무 맛있네요. 와, 대박이다 진짜. 와, 진짜 술이 술술 들어갑니다. 와, 어떻게 이렇게 구수한 맛이 나냐. 와, 역시 뼈째 갈아서 한번 걸러서 넣어줘야 됩니다. 와, 이거 다 먹을 수 있겠는데? 일종의 토렴이죠, 토렴. 면을 미리 좀 담가 둡니다. 이거 지금 차갑게 식힌 면이거든요. 면을 충분히 담가두면 토렴이 되는 거죠. 물론 더 맛있게 추어탕 끓이는 가게들은 많겠지만 이 감흥을 느끼려면, 그리고 이렇게 충분히 많이 들어가려면 직접 잡아서 해 먹어야 됩니다. 아, 진짜 행복합니다. 쉬는 날 <laughs> 혼자 이러고 있네요. <laughs> 와, 역시 채소가 많이 들어가야 돼요. 와. 빗소리 너무 좋죠. 휴일을 굉장히 의미 있게 보내는 것 같습니다. 와, 뭐 당연히 비린내, 잡내 이런 거 진짜 하나도 없습니다. 제가 만들어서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손질만 깔끔하게 하면 와, 잡내 하나도 안 나요 진짜. 와, 여기 엑기스가 다 있네. 와. 먹기 좋게 적당히 뜨거워서 잘 들어갑니다. 오늘 먹는 영상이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슬슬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촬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혼자 운치 있게 마저 먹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봬요.